안녕하세요. 세계선교와 종교개혁 3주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박해일 전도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날씨가 계속 더워서 더위 먹지는 않으셨는지 걱정됩니다. 벌써 이 강의가 3주차가 되었습니다. 지난번까지의 강의 내용 잘 기억하시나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기억하는 성도님도 계시고 아니면 바로 잊은 성도님도 계시겠지만 영상이 계속 유튜브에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계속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그러면 지난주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는 우리가 영국의 지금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두 가지 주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탈출, 두 번째는 변화입니다. 탈출은 뭐였죠? 네, 브렉시트입니다. 영국이 EU로부터 나오게 되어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고요. 두 번째는 변화입니다. 바로 영국의 종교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이것입니다. 제3장 영국 종교개혁. 종교개혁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신 성도님도 계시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성도님도 계실 건데요. 지금 종교개혁에 대해서 아는 것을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단어나 문장이나 성도님들 아는 것 아무거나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방식은 지난번과 같습니다. 이름 그리고 내용. 카톡으로 보내도 되니까 카카오톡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처럼 지금 당장 보내주시면 돼요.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보내셔도 됩니다. 영국의 종교개혁을 이야기하기 바로 전에 종교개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종교개혁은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요? 우리가 종교개혁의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마틴 루터는 아주 성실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이러한 마틴 루터가 이 카톨릭에 일어나는 불합리한 이야기, 그리고 신성까지 모독되고 있는 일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면죄부라는 것이 일어나서 신부가 성도들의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을 이용해서 돈을 갈취하는 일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돈은 다 바티칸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을 짓는 일에 돈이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이제 반감을 느끼기 시작했고요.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고 깨달은 순간 엄청난 큰 결정을 정하는데요. 바로 95개조 반박문을 적게 됩니다. 이 내용은 카톨릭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는 내용이 많고요. 올바르게 나아가자, 이러한 의미에서 적은 것도 있습니다. 결국 종교개혁은 시작되게 됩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의 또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존 칼빈이 있습니다. 칼빈의 영향으로 전 세계의 종교개혁이 또 퍼져나가기도 해요. 또 이 칼빈이 적은 기독교 강요도 우리가 읽기에 아주 적합하고 우리가 꼭 읽어야 되는 필독서로 읽히게 되죠. 이렇게 종교개혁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카톨릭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잘못된 점, 잘못된 신앙을 개혁하자. 이것이 바로 이 종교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 종교개혁의 모습을 한번 볼 텐데요. 영국 종교개혁에는 두 가지 움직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종교적인 움직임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정치적인 움직임이 있는데요. 이것이 정말 같이 막 꼬여서 나아가게 됩니다. 첫 번째, 영국 종교개혁의 어떻게 보면 가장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존 위클리프. 이 존 위클리프는 루터보다 먼저 개혁을 시작한 인물입니다. 근데 왜 종교개혁하면 위클리프가 아니고 루터일까요? 바로 이 위클리프는 종교개혁에 실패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위클리프가 한 것들이 너무나도 큽니다. 위클리프가 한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성경 번역입니다. 이 카톨릭 때, 특히 이제 종교개혁 이전에는 카톨릭에서 모든 성서를 잡고 있습니다. 오직 신부만이 성서를 읽을 수 있게 했습니다. 평신도는 성서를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살았던 거죠. 이 위클리프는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위클리프 성경이 있죠. 바로 이것이 위클리프의 종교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위클리프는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도전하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어떤 부분을 비판했냐면 화체설을 비판했고요. 면죄부를 부정했습니다. 결국 이 위클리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위클리프는 병을 걸려 죽습니다. 병에 걸려 죽고 난 뒤에 카톨릭이 이 위클리프를 이단으로 규정을 합니다. 위클리프가 좀 더 살았으면 종교개혁의 시작은 위클리프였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부터 영국 종교개혁에 대해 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영국 역사 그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내가 영국 역사를 공부하고 있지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다 종교개혁의 이야기인 것을 기억하면서 한번 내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영국에서 1455년부터 1485년까지 30년간 장미전쟁이라는 것이 일어나요. 이 장미전쟁이라는 것은요, 랭커스터 가문과 요커 가문이 왕위 계승을 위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랭커스터 가문을 대표하는 것이 붉은 장미고요. 요커 가문은 하얀 장미입니다. 그래서 전쟁 이름이 장미전쟁이었습니다. 여기서 누가 이겼을까요? 네, 빨간색 랭커스터 가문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헨리 튜터가 이제 승리를 거머쥐게 되고요. 이제 이 헨리 튜터가 헨리 7세로 등급하면서 왕이 되게 되고요. 이 헨리 7세가 바로 튜터 왕조를 창건하게 됩니다. 이 튜터 왕조는 헨리 7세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이제 아내인 요크의 엘리자베스가 자녀를 낳습니다. 이 자녀 중에 이제 첫째 아서 튜터, 이 튜터가 이제 왕세자였거든요. 그래서 헨리 7세를 이어받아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서 튜터는 아라곤의 캐서린이라는 여자와 결혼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일어나요. 왜? 아서 튜터가 헨리 7세가 살아있을 때, 왕으로 있을 때 죽게 됩니다. 왕세자였던 아서가 죽게 되면 누가 그 다음 왕세자가 될까요? 둘째겠죠. 둘째인 헨리 튜터가 왕세자가 되는데, 여기서 그럼 누가 남게 됩니까? 아라곤의 캐서린이 남게 됩니다. 그런데 헨리 7세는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아라곤의 캐서린을 그냥 자기의 집에 보내지 않고요, 헨리 튜터와 결혼을 시킵니다. 사실 이것이 말이 안 되거든요. 형의 아내를 동생이가 결혼한다. 먼저 헨리 튜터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 자신보다 나이가 훨씬 많고요. 그리고 사랑하지도 않았고요. 하지만 헨리 7세 결정으로 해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헨리 튜터가 헨리 7세를 이어받아서 왕이 되고요. 헨리 8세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되는데요. 헨리 8세는 아라곤의 캐서린과 결혼해서 자녀를 낳습니다. 메리 1세를 낳죠. 캐서린은 아이를 또 낳지 못할 정도로 나이가 먹었습니다. 그러자 헨리 8세는 캐서린은 다른 것에 눈을 팔게 되고 앤 볼린이라는 여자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왕은 이혼하지 못합니다. 카톨릭이 허락을 해야 되지만 카톨릭이 허락할 리가 없죠. 근데 헨리 8세는 앤 볼린과 결혼하고 싶었어요. 이혼을 해야지 결혼할 수 있었거든요. 결국 이 튜터 왕조에서 헨리 8세는 로마 카톨릭에게 이혼을 시도합니다. 이혼 신청을 하는 거죠. 하지만 대답은 거부, 안 돼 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혼을 단행하고 앤 볼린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러자마자 로마 카톨릭은 어떻게 할까요? 바로 이 헨리 8세와 인연을 끊게 됩니다. 파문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영국과 로마 카톨릭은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영국에 있는 모든 종교 그리고 교회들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는 로마 카톨릭을 믿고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것이 수장령입니다. 수장령은 이제 종교의 머리를 누가 든다? 로마 카톨릭 교황이 아니라 왕이 한다. 이것이 수장령이거든요. 그래서 영국에 있는 모든 교회의 대표는 이 왕이다라는 것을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이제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제 격변기를 겪게 됩니다. 헨리 8세에게는요 총 6명의 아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라곤의 캐서린, 두 번째 앤 볼린, 세 번째 제인 시모어, 네 번째 클레페의 앤, 다섯 번째 캐서린 하워드, 여섯 번째 캐서린 파. 이렇게 6 아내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6명의 아내를 갖게 되었나? 아들을 낳고 싶어서였습니다. 아라곤의 캐서린에게는 딸이 있었습니다. 메리 1세죠. 그리고 앤 볼린에게는 딸이 태어납니다. 엘리자베스라는 딸이 태어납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 이 앤 볼린, 헨리 8세가 사랑했다는 이 앤 볼린은 아들을 낳지 못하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처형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결혼한 게 제인 시모어. 이 제인 시모어가 랑 결혼하고 난 뒤에 아들을 갖게 됩니다. 이 아들 이름은 에드워드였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제 계속 도전을 하지만 많은 아내들이 아이를 갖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거나 파문을 당하게 되고 마지막 캐서린 파까지 가게 되는 거죠.
결국 헨리 8세가 왕위에서 물러나고 에드워드 6세가 왕이 되는데요. 에드워드 6세가 자녀를 갖지 못하고 일찍 죽게 돼요. 그러면 결국 왕위에 설 사람이 없습니다. 남자가 없죠. 헨리 8세 가문에. 그러면 누가 설까요? 딸들이 서게 되는데요. 첫 번째 딸인 메리가 여왕으로 서게 됩니다. 이 메리는요, 카톨릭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랑 그리고 에드워드 6세가 했던 이 국교교, 성공회의 기틀을 다 부수려고 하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메리 1세라고 부르는데요. 메리 1세 여왕을 보고 피의 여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Bloody Mary라고 하거든요. 이 메리 1세가 이렇게 열심히 가톨릭으로 다시금 돌아가게 하고 있는 과정 중에 이 메리 1세도 죽게 됩니다. 자녀가 없이요. 그러면 이제 누구에게 왕위가 돌아갈까요? 앤 볼린의 딸 엘리자베스 1세가 여왕이 됩니다. 이 엘리자베스 여왕은 기독교였습니다. 결국 이렇게 치열하게 영국의 종교가 바뀌고 또 왕위가 바뀌고 난 후 이제 엘리자베스 1세가 이 영국을 굳건하게 세우는 큰 힘을 갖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영국의 성공회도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렇게 영국의 종교개혁은 영국 정치와 매우 연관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영국의 종교는 성공회, 국교회죠. 우리가 지난번에 봤듯이 영국은 기독교 국가입니다. 기독교적인 바탕으로 역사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러한 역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국의 국교가 성공회잖아요. 그리고 그 수장이 지금 여왕인 엘리자베스 2세. 이렇게 기독교인 국가인데 왜 영국이 선교지일지 우리가 다음 주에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나눌 얘기가 뭐라고 했죠? 네, 이것이죠. 4장 영국은 선교지인가? 이러한 주제로 이제 다음 주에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수고하셨고요. 혹시 궁금한 것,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물어보세요. 카톡이나 문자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도움 한 주 승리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